의붓남매의 은밀한 비밀. 봄비가 창문을 적시는 오후, 박민호는 아들을 기다렸다. 마흔여덟의 나이에 다시 찾은 사랑, 대학 동창 윤정희와의 재혼식을 일주일 앞두고 있었다. 아버지. 지훈이 들어섰다. 스물여덟의 나이답지 않게 굳어진 표정이었다. 앉아라. 아버지도 행복할 권리가 있지 않겠냐? 지훈은 팔짱을 끼고 서 있었다. 권리요? 그럼 제 의견을 물어보실 권리는 없으셨나요? 스물여섯 살짜리와 의붓남매가 되라니. 지훈의 목소리가 차갑게 식었다. 그 나이면 제 여자친구와 비슷한데 이제 누나라고 불러야 한다는 거죠? 민호의 얼굴이 붉어졌다. 그런 식으로 생각하는 게 잘못이야. 서연이는 이제 우리 가족이 될 거고. 가족? 하룻밤 사이에 가족이 되는 법이 있나요? 대화는 평행선을 그었다. 같은 시각 서연은 짐을 정리하고 있었다. 스물여섯, 대학원을 갓 졸업하고 작은 출판사에 다니는 그녀에게 재혼은 어머니만의 선택이었다. 연아, 잘 지내봐. 지훈이는 좋은 아이야. 정희가 딸의 어깨를 다독였다. 엄마, 전 아직 준비가 안 된 것 같아요. 갑자기 오빠가 생긴다는 게. 서연이 정희의 손을 잡았다. 스물여덟이면 남자로서 완성된 나이잖아요. 그런 사람과 한 지붕 아래 살면서 남매라니. 서로 배려하면서 천천히 가족이 되는 거야. 엄마가 행복한 게 싫어? 그런 게 아니라. 서연은 말을 잇지 못했다. 어머니의 행복을 반대할 수는 없었지만 마음 한구석의 불안은 지울 수 없었다. 결혼식 다음 날 새로운 집에서의 첫 저녁 식사. 사각형 테이블을 사이에 두고 네 사람이 마주 앉았다. 자, 이제 정말 가족이 됐네. 민호가 어색하게 웃으며 말문을 열었다. 지훈과 서연의 시선이 잠깐 마주쳤다가 엇갈렸다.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려요. 서연이 먼저 입을 열었다. 네. 지훈의 대답은 짧았다. 서연이가 나이가 적으니까 동생이겠네. 정희가 분위기를 띄우려 했다. 그럼 형이라고 불러야 하나요? 지훈이 젓가락을 내려놓았다. 저, 그냥 이름으로 불러도 될까요? 갑자기 오빠라고 하니까 어색해서. 마음대로 해. 어차피 진짜 남매는 아니잖아요. 지훈의 목소리는 시큰둥했다.
식탁이 갑자기 조용해졌다. 지훈은 일어서며 방으로 들어가 버렸고 남은 세 사람은 어색한 침묵 속에서 식사를 마쳤다. 그렇게 한 달이 지났다. 지훈과 서연은 최소한의 예의만 지킬 뿐 진정한 대화는 나누지 않았다. 복도에서 마주쳐도 간단한 인사만 오갔다. 저녁 시간 거실에서 티비를 보던 서연 옆으로 지훈이 지나갔다. 리모컨 좀. 여기요. 서연이 리모컨을 건넸는데 그 순간 손끝이 스쳤다. 두 사람 모두 순간적으로 경직되었다. 미묘한 전기가 흘렀지만 곧 서로 모른 척했다. 이런 작은 접촉들이 쌓여갔다. 계단에서 마주칠 때, 주방에서 음료를 꺼낼 때, 의도하지 않은 스킨십이지만 매번 두 사람의 가슴은 미묘하게 뛰었다. 어느 금요일 밤 서연이 직장에서 큰 실수를 저질렀다. 중요한 원고를 분실한 것이었다. 자정이 넘어 집에 돌아왔을 때 거실은 어두웠고 지훈의 방에서만 희미한 불빛이 새어 나왔다. 마지막 계단에서 발을 헛디뎠다. 앗, 괜찮아? 지훈이 그녀의 팔을 잡았다. 네, 고마워요. 지훈은 그녀의 얼굴을 자세히 보더니 미간을 찌푸렸다. 울었어? 서연의 눈가가 빨갛게 부어 있었다. 아니에요. 그냥 피곤해서. 거짓말. 지훈의 목소리가 의외로 따뜻했다. 뭔 일 있었어? 서연은 대답하지 않고 방으로 가려 했지만 지훈이 손목을 가볍게 잡았다. 서연아. 지훈이 처음으로 그녀의 이름을 불렀다. 무슨 일인지 말해봐. 그 순간 서연의 눈에서 눈물이 쏟아졌다. 직장에서 큰 실수를 했어요. 중요한 원고를 잃어버렸거든요. 편집장님이 너무 화를 내셔서 아마 내일 사표 쓰라고 하실 거예요. 지훈은 서연을 거실로 이끌며 티슈를 가져다 주었다. 작가한테 연락해서 다시 받을 수는 없어? 그 작가분이 지방에 계시는데 손으로 쓰신 원고거든요. 복사본도 없다고 하시고. 지훈은 무언가 결심하는 듯 했다. 어디야? 그 작가가 사는 곳. 왜요? 내가 데려다 줄게. 서연이 놀란 눈으로 지훈을 바라봤다. 정말요? 이번 주말에 시간 있어? 내 차로 다녀와. 하지만 왜 그래 주세요? 그냥 가족이니까. 토요일 아침 일찍 지훈과 서연은 부모님께 등산 간다고 거짓말하고 집을 나섰다.
강원도까지 가는 길, 처음으로 둘만의 시간이 시작되었다. 고마워요. 정말 고마워요. 서연이 조수석에서 계속 감사 인사를 했다. 됐어. 그리고 반말해. 어색해 죽겠어. 그럼. 지훈 오빠. 오빠는 왜 붙여? 그래야 자연스러워. 차 안의 분위기가 한결 부드러워졌다. 서연은 창밖 풍경을 보며 말했다. 정말 예쁘다. 이런 곳 온 지 오래됐어. 취미가 뭐야? 독서요. 그리고 영화 보기. 오빠는? 운동. 헬스장 다녀. 그러고 보니 어깨가 넓더라. 지훈이 살짝 놀란 표정을 지었다. 어깨를 봤어? 아, 그냥. 우연히. 서연이 얼굴을 붉히며 중얼거렸다. 작가의 집은 산골 마을 한가운데 있었다. 칠십 대 노인인 김 선생님은 두 사람을 반갑게 맞으며 정성스럽게 다시 쓴 원고를 내밀었다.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서연의 눈에 눈물이 맺혔다. 그런데 이 청년은 누구지? 김 선생님이 지훈을 보며 물었다. 아, 제 오빠예요. 서연이 대답했다. 형부구나. 좋은 사위를 두셨네요. 밤늦게 서울로 돌아오는 길, 서연은 조수석에서 잠들어 있었다. 지훈은 운전하면서 자꾸 그녀를 보게 되었다. 평소 날카롭게만 보였던 서연의 잠든 얼굴은 한없이 평화로워 보였다. 언제부터인지 서연이 단순한 의붓 여동생이 아닌 한 명의 여성으로 보이기 시작했다. 지훈이 재킷을 벗어 그녀에게 덮어주었다. 그 순간 서연의 손이 지훈의 손에 스쳤다. 둘 다 깨어 있었다. 미안해. 잠들어서. 서연이 당황하며 일어났다. 괜찮아. 좀 더 자. 아니야. 운전하는데 혼자 있으면 위험해. 서연이 지훈의 옆얼굴을 보며 말했다. 오늘 정말 고마웠어. 오빠 아니었으면 어떻게 됐을지. 가족이니까. 가족. 서연이 그 단어를 되뇌었다. 하지만 둘 다 알고 있었다. 지금 이 순간 느끼는 감정이 단순한 가족애가 아니라는 걸. 그 주말 이후 두 사람의 관계는 미묘하게 변했다.
여전히 부모님 앞에서는 어색했지만 둘만 있을 때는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눴다. 오빠 커피 드릴까요? 서연이 주방에서 물었다. 고마워. 지훈이 거실에서 대답했다. 서연이 커피를 가져다 주며 소파에 앉았다. 지훈 옆자리였다. 둘은 자연스럽게 티비를 보며 시간을 보냈다. 로맨틱 코미디 영화가 나오고 있었다. 저런 연애 해봤어? 지훈이 불쑥 물었다. 무슨 연애요? 드라마 같은 거. 운명적인 만남이라든지. 서연이 웃었다. 그런 거 영화에서나 있는 거 아니에요? 오빠는요? 나도 없어. 현실은 항상 복잡하거든. 복잡하다는 게? 지훈이 서연을 바라보며 말했다. 생각해보지도 못했던 상황들이 생기는 거야. 예를 들어. 그가 말을 멈췄다. 너무 솔직해질 뻔했다. 하지만 서연은 느꼈다. 지훈의 시선 속에 담긴 무언가를. 위험한 순간들. 어느 일요일 아침 부모님이 골프를 가고 집에는 지훈과 서연만 남았다. 서연이 세탁물을 거들어 베란다에 나갔는데 높은 곳에 걸린 것을 꺼내려다 의자에서 미끄러졌다. 아! 그 순간 지훈이 달려와 서연을 받아냈다. 두 사람이 바닥에 나뒹굴며 엉키듯 안겼다. 괜찮아? 지훈이 서연을 내려다보며 물었다. 서연은 대답하지 못했다. 지훈의 얼굴이 너무 가까웠다. 그의 숨결이 느껴질 정도로. 서연아. 그들의 시선이 마주쳤다. 공기가 정전기처럼 팽팽해졌다. 지훈의 손이 서연의 뺨에 닿으려는 순간 다녀왔다. 현관문이 열리며 부모님의 목소리가 들렸다. 골프가 일찍 끝난 것이었다. 그날 밤 서연은 잠들지 못하고 뒤척였다. 오늘 오후에 그 순간이 계속 떠올랐다. 지훈의 눈빛, 그의 체온, 거의 닿을 뻔했던 손길. 복도 저편 지훈의 방에서도 불빛이 새어나왔다. 그도 잠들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았다. 서연이 조심스럽게 침대에서 일어나 문을 열었다. 화장실에 간다는 핑계였지만 실제로는 지훈의 방 앞을 지나고 싶었다. 복도에 나선 순간 지훈의 방 문이 열렸다. 두 사람이 마주쳤다. 화장실? 지훈이 작은 소리로 물었다.
응. 하지만 서연은 움직이지 않았다. 지훈도 마찬가지였다. 서연아. 왜? 우리 이러면 안 되는 거 맞지? 서연의 가슴이 쿵 내려앉았다. 지훈도 같은 걸 느끼고 있었던 것이다. 맞아. 서연이 작게 대답했다. 그런데 지훈이 한 걸음 다가왔다. 그런데 왜 이럴까? 서연이 고개를 숙였다. 대답할 수 없었다. 서연아, 나를 봐. 그녀가 고개를 들었을 때 지훈이 바로 앞에 서 있었다. 나도 모르겠어. 언제부터인지. 지훈의 목소리가 떨렸다. 너를 여동생으로만 볼 수가 없어. 오빠. 미안해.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서연의 눈에 눈물이 맺혔다. 나도, 나도 같아. 그 순간 지훈의 손이 서연의 얼굴을 감쌌다. 우리 미친 거야? 미쳤나 봐. 그들의 입술이 가까워졌다. 하지만 마지막 순간 지훈이 몸을 뺐다. 안 돼. 이러면 안 돼. 서연도 정신을 차렸다. 맞아. 미안해. 그들은 각자의 방으로 돌아갔다. 하지만 둘 다 알고 있었다. 이미 선을 넘어버렸다는 걸. 한 달 후 태풍이 몰아치는 밤이었다. 정전이 되어 집 전체가 어둠에 잠겼다. 부모님은 응급실에 계신 할머니를 돌보러 병원에 갔고 집에는 지훈과 서연만 남았다. 촛불을 켜고 거실에 앉은 두 사람. 창밖으로는 빗소리와 바람소리가 요란했다. 무서워? 지훈이 물었다. 조금. 서연이 솔직하게 대답했다. 이리 와. 서연이 지훈 옆으로 다가갔다. 그의 어깨에 기댔을 때 지훈의 팔이 자연스럽게 그녀를 감쌌다. 이상하다. 서연이 중얼거렸다. 뭐가? 이렇게 있으니까. 마음이 편해져. 지훈의 가슴이 빨리 뛰었다. 서연아. 응? 나 정말 미친 것 같아. 왜? 지훈이 서연을 바라봤다. 촛불이 그녀의 얼굴을 부드럽게 비추고 있었다. 너를 사랑하게 된 것 같아. 서연의 숨이 멈췄다. 오빠. 나도 안다. 이러면 안 된다는 거. 우리가 누구인지도 알고. 하지만 지훈의 손이 서연의 뺨을 어루만졌다. 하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서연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나도, 나도 오빠를 사랑해. 그 순간 번개가 치며 집 안이 순간 밝아졌다가 다시 어둠에 잠겼다. 서연아. 응. 한 번만.
단 한 번만. 그들의 입술이 맞닿았다. 처음에는 조심스럽게, 그 다음에는 절실하게. 모든 이성과 도덕을 무너뜨리며 그들은 서로를 원했다. 그 밤 그들은 돌이킬 수 없는 선을 넘었다. 그 이후 일주일 동안 지훈과 서연은 완전히 달라졌다. 부모님 앞에서는 여전히 어색하게 굴었지만 둘만 있을 때는 연인이었다. 집에서 멀리 떨어진 카페에서 만난 두 사람. 다른 사람들 눈에는 평범한 연인으로 보였다. 이렇게 나와서 만나니까 더 떨린다. 서연이 커피를 마시며 말했다. 후회해? 지훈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아니야. 전혀. 서연이 단호하게 대답했다. 오빠는? 나도 아니야. 다만, 뭐? 이게 얼마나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 서연의 표정이 어두워졌다. 생각하지 말자. 지금 이 순간만. 지훈이 테이블 너머로 서연의 손을 잡았다. 사랑해. 나도. 하지만 둘 다 마음 한구석에 불안을 안고 있었다. 일주일 후 가족들과 함께하는 저녁 식사 시간이었다. 요즘 둘이 사이가 좋아졌네. 정희가 흐뭇하게 말했다. 처음엔 어떻게 될까 걱정했는데. 지훈과 서연이 순간 긴장했다. 하지만 정희는 예리했다. 딸의 미묘한 변화를 놓치지 않았다. 최근 서연이 부쩍 밝아졌고 화장도 예전보다 신경 쓰는 것 같았다. 그리고 지훈과 눈이 마주칠 때마다 붉어지는 뺨. 어느 토요일 오후 부모님이 마트에 간 사이 집에 혼자 있던 지훈과 서연. 거실 소파에서 영화를 보다가 자연스럽게 포옹하게 되었다. 보고 싶었어. 지훈이 서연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다. 나도. 그들이 키스하려는 순간 현관문이 열렸다. 어머, 핸드폰을 깜빡했네. 정희의 목소리였다. 두 사람이 급하게 떨어져 앉았지만 정희는 이미 본 것이 있었다. 지훈의 손이 서연의 어깨에 있던 것을. 정희는 더 이상 묻지 않았지만 마음속에는 의심이 싹 트고 있었다. 정희의 의심은 일주일 후 확신으로 바뀌었다. 서연의 휴대폰을 우연히 보게 된 것이었다. 세탁하려던 서연의 옷에서 휴대폰이 떨어졌는데 그때 메시지 알림이 떴다. 오늘 밤에도 보고 싶을 것 같아. 마이너스 지훈.
정희의 손이 떨렸다. 설마 했던 일이 현실이 되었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휴대폰을 열어봤다. 메시지 창을 열어보니 충격적인 내용들이 가득했다. 어젯밤 꿈에서도 너를 만났어. 나도 오빠 품에서 잠들고 싶어. 사랑해, 서연아. 나도 사랑해. 이 세상에서 가장. 정희는 휴대폰을 떨어뜨릴 뻔했다. 믿을 수 없었다. 그날 저녁 서연이 회사에서 돌아왔다. 평소와 달리 예쁘게 화장을 하고 새 옷을 입고 있었다. 지훈이 돌아왔을 때는 손에 꽃다발을 들고 있었다. 그 꽃은 뭐니? 민호가 물었다. 아, 이건 친구 만나려고. 여자친구 생겼거든요. 정희가 냉소적으로 웃었다. 여자친구 말이야? 그때 서연이 계단에서 내려왔다. 평소와 달리 예쁘게 화장을 하고 원피스를 입고 있었다. 어머, 서연아. 어디 가? 정희가 날카롭게 물었다. 친구 만나러요. 정희가 일어서며 서연의 휴대폰을 꺼내들었다. 이거 설명해봐. 서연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그게 뭔가요? 너희들 메시지 다 봤어. 거실이 순간 조용해졌다. 민호가 무슨 일인지 몰라 어리둥절한 표정을 지었다. 무슨 메시지? 민호가 물었다. 정희가 휴대폰 화면을 민호에게 보여줬다. 민호의 표정이 점점 굳어갔다. 이게 뭐야? 지훈이 고개를 숙였다. 아버지. 대답해. 이게 뭐냐고. 민호의 목소리가 집 안을 울렸다. 미쳤냐? 민호가 소리쳤다. 너희가 뭘 하는지 알기나 해? 서연이 울음을 터뜨렸다. 엄마, 미안해요. 미안하다고? 정희의 목소리가 떨렸다. 너희가 지금 무슨 짓을 하는지 알아? 저희는 사랑해요. 지훈이 일어서며 말했다. 사랑? 민호가 비웃었다. 남매끼리 사랑이라고? 피 한 방울도 안 섞였잖아요. 그래도 가족이야. 법적으로 남매라고. 거실은 아수라장이 되었다. 당장 이 집에서 나가. 싫어요. 나가라고. 서연이 두 사람 사이에 끼어들었다. 그만해요. 제발 그만하세요. 하지만 아무도 멈추지 않았다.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쌓아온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다. 선택의 시간. 그날 밤 지훈은 집을 나갔다. 서연은 방에 틀어박혀 울었고 부모들은 거실에서 밤새 대화했다. 이혼하는 게 낫겠어요. 정희가 지친 목소리로 말했다. 정희 씨. 아니에요. 이미 틀어졌어요. 우리 결혼이 저 아이들을 망쳤어요. 그런 말 마세요. 사실이잖아요. 애초에 재혼 같은 건 하지 말았어야 했어요. 민호는 대답하지 못했다. 다음날 아침 서연이 가방을 들고 거실로 나왔다. 어디 가? 정희가 물었다. 집 나갈게요. 서연아. 엄마가 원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없어지는 거. 그런 게 아니야. 그럼 뭐예요? 지훈 오빠는 쫓아냈고 이제 제 차례인 거죠? 정희는 울음을 참으며 말했다. 너희가 잘못했어. 이건 사랑이 아니야. 잘못된 감정이라고. 아니에요. 서연이 고개를 들었다. 전 오빠를 사랑해요. 진짜로요. 그 사랑이 우리 가족을 망쳤어. 그럼 가족이 뭔데요? 서로 사랑하면서 지내는 게 가족 아니에요? 그건 그런 사랑이 아니야. 서연이 쓴 웃음을 지었다. 결국 엄마도 우리를 이해 못하시는군요. 그녀가 문을 나서려는 순간 정희가 붙잡았다. 서연아, 다시 생각해봐. 세상이 너희를 용서하지 않을 거야. 상관없어요. 후회할 거야. 이미 충분히 후회했어요. 엄마를 실망시킨 것만으로도. 서연이 집을 나섰다. 한 달 후 작은 원룸에서 지훈과 서연이 함께 살고 있었다. 둘 다 직장을 그만두고 새로운 곳에서 일자리를 구했다. 후회하지 않아? 지훈이 물었다. 서연이 고개를 저었다. 아니야. 우리가 선택한 거잖아. 하지만 현실은 녹록하지 않았다. 경제적으로 어려웠고 사회적 시선도 차가웠다. 가끔 아는 사람을 마주치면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다. 저 사람들 남매 아니야? 재혼 가정 자식들이라더라. 세상에 요즘 애들은. 그럴 때마다 두 사람은 서로를 더 꽉 잡았다. 어느 저녁 서연이 울고 있었다. 왜 울어? 지훈이 다가와 안아줬다. 엄마 생각나서. 보고 싶어? 응. 너무 보고 싶어. 지훈도 마음이 아팠다.
아버지와의 추억이 떠올랐다. 우리 잘못한 걸까? 서연이 물었다. 모르겠어. 지훈이 솔직하게 대답했다. 하지만 후회는 안 해. 나도. 그들은 서로를 안고 잠들었다. 내일이 어떨지 모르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행복했다. 일 년 후 서연이 우편함에서 편지 한 통을 꺼냈다. 친숙한 필체였다. 어머니의 편지였다. 지훈 오빠, 엄마한테서 편지 왔어. 지훈이 다가와 서연의 어깨 너머로 편지를 봤다. 서연아, 잘 지내니? 엄마는 너무 보고 싶다. 지훈이도 잘 있는지 궁금하고. 너희가 선택한 길이 옳은지 아직도 모르겠어. 하지만 너희가 행복하다면 그걸로 충분할지도 모르겠구나. 언제든 돌아오고 싶으면 연락해. 엄마는 여기 있을게. 서연의 눈에 눈물이 맺혔다. 답장 써줄까? 지훈이 물었다. 아직은, 아직은 아닌 것 같아. 언젠가는? 응. 언젠가는. 두 사람이 창밖을 바라봤다. 해가 지고 있었다. 내일은 어떤 하루가 될지 알 수 없었다. 그들의 사랑이 영원할지 아니면 시간이 지나며 후회로 변할지 아무도 몰랐다. 세상의 시선을 이겨낼 수 있을지, 가족과의 상처가 아물 수 있을지도 미지수였다. 하지만 확실한 것이 하나 있었다. 지금 이 순간 그들은 서로를 사랑하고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사랑이 죄인지 축복인지는 시간만이 말해줄 것이었다. 서연이 지훈의 손을 잡았다. 우리 끝까지 함께할 수 있을까? 지훈이 그녀의 손을 꽉 잡으며 대답했다. 모르겠어. 하지만 노력해볼게. 나도. 석양이 두 사람의 그림자를 길게 늘어뜨렸다. 그 그림자는 하나로 겹쳐져 마치 처음부터 하나였던 것처럼 보였다. 사랑과 금기 사이에서, 행복과 절망 사이에서 그들의 이야기는 계속될 것이었다. 끝까지 함께할 수 있을까? 그 답은 아직 바람 속에 날리고 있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 한마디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